권전배장님, 저, 저 오줌 마렵습니다.
뭐라고? 아, 나 이 새끼. 와, 와, 와. 아, 참아라, 그냥.
한 시간 전부터 말해왔는데 저도 도저히 못 참겠어서 드리는 말씀이지 말입니다.
아, 내보고 어쩌라고. 뭐 요강이라도 구해줄까? 어? 하, 씨.
저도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서 드리는 말씀이지 말입니다.
아, 나 이 새끼 가지가지 하네, 진짜. 아, 바지에 쳐 싸든가, 아니면 뭐 바닥에 싸든가, 니 알아서 해라, 임마. 아! 야, 니 뭐하노? 야, 야! 와, 이 새끼 진짜 미쳤나, 진짜. 야! 아, 나 진짜 역대급 미친 새끼네, 이거. 야, 니는 씨발 진짜 짬밥을 뭐 똥꼬로 처먹나? 어? 나가 뒤져야지, 폐급 새끼야. 아우, 진짜 미친 새끼네, 이거.
저 이거 못하겠습니다. 집에 갈래요. 권재배장님, 족하십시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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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니 어디 간대? 야, 중대장님? 어, 저 새끼 탈영하는데 말입니다.
아, 배고파. 어, 저기 민가가 있네. 아, 배고파.
어?
예.
웬 군인이라?
안녕하세요, 어르신. 저 혹시 저 훈련 중인데 너무 배가 고파서 그러는데 밥 한 공기만 얻어 먹을 수 있을까요?
뭐 육이오 때도 아니고 뭔 밥이라 밥은. 군대에서 밥 안 줘요?
아, 훈련 중 먹는데 좀 하여튼 밥 한 공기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밥 한 공기 주는 거야. 그렇게 어렵진 않지. 줄, 줄게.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밥만 주면 돼요.
예, 예, 딴 거 다 있어요. 밥 한 공기만 주시면 됩니다.
아이고, 좋아, 알았어. 응, 줄게.
예, 예, 감사합니다. 아, 어떡하지, 이제. 아, 밥이나 먹어야겠다.
어,
어, 예.
여, 저, 밥은 한 공기 퍼왔어.
아, 감사합니다.
난 좀 저녁 짐승 좀 주, 줄게요.
예, 예.
예?
아, 아씨. 군장 좀 엄청 무겁네. 아. 뭐? 어? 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맛다시 먹방 시작하겠습니다. 피엑스에서 사온 맛다시와 참치와 빅팜을 넣은 비빔밥 먹을 거고요. 또 뭐 뽀글이와 우리 냉동 슈넬치킨도 사왔습니다. 예, 먹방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자, 우리 훈련 나갈 때 어, 밥을 이제 이렇게 봉지에 줘가지고 같이 훈련 받는 전우들 군대에서 이렇게 맛다시랑 뭐 산채 비빔 맛이랑 이거 뭐지? 그... 맛이 없냐 왜? 밥을 이렇게 봉지에 추진해서 오면요, 여기다 넣고 맛다시를 넣습니다. 약간 비빔밥용 고추장 이렇게 맛있는 고기도 약간 들었고 어, 이렇게 넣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참치, 참치캔. 참치도 기름까지 다 넣어주세요. 예. 그 다음에 우리 빅팜, 빅팜 소세지입니다. 예, 요 피엑스에서 많이 먹거든요. 네, 빅팜 소세지도 이렇게 잘라서 주물주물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봉지를, 아, 잔 다 들어가네. 아, 씨. 봉지를 잡고 뭐 젖소 젖짜듯이 이렇게 주물주물 만져줍니다. 예, 예. 우리 유격 훈련이나 혹한기 훈련 가면은 이렇게 많이 먹었습니다. 야, 와, 터졌다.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이거 진짜 맛있어. 내가 이때까지 요리, 최근에 했던 요리 중에 제일 맛있는데? 싸다 근데. 너무 많이 넣었어, 양을. 아니, 슈넬이랑 라면도 먹어야 되는데. 아저씨!
어, 어, 어.
저희요, 공깃밥 하나 추가하고요. 전자레인지 있으면 슈넬치킨 좀 돌려주시고 뜨거운 물도 좀 부탁드릴게요.
야, 씨, 여기가 뭐 식당이라?
나라 지키느라 고생하는데 조금 좀 도와주세요. 네. 지금 먹방 촬영하고 있거든요.
먹방?
네.
아니, 군인 무슨 먹, 먹방을 촬영해요?
자, 이거 한 입 드세요. 맛있죠?
좀 짜고 맵긴 해서 내 스타일은 아닌데 그래도 맛은 있네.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음. 그러니까 밥을 좀 더 넣어야 되겠죠?
그래, 밥을 넣어놔야 되겠네.
밥, 밥이랑 요 슈넬치킨 좀 돌려주세요.
알았어. 밥이랑 이걸, 이걸 뭐 전자레인지 돌리라고?
예. 에어프라이기 있으면 에어프라이기를 돌리셔도 되고, 현, 현역 맛은 전자레인지 돌리고 저녁 맛은 에어프라이기 맛에.
자네 현역이잖아. 이거, 이거 전자레인지 돌리고 밥 한 공기 가져오고.
예, 예. 예.
오케이?
빨리요! 네. 아, 여기 좋네. 아, 이 빅팜. 잔디, 빅팜에 잔디에 치즈가 제일 얹어가지고, 예. 진짜 맛있어요. 해가 저 빨리 익어야 되는데.
아, 야씨, 왜 이렇게 안 찍어? 물, 물 만들러 갔나? 씨, 추워 죽겠는데. 아, 잘못 뜯었다, 이거. 아, 씨. 컷. 아, 해 다 졌는데 왜 안 나오셔? 아, 정말. 그러니까 이게 또, 이게 또, 또, 또 갖고 왔는데 또, 또 지랄났네, 씨발. 다시, 다시 찍는 건데, 아, 씨. 나오세요, 빨리!
뭐 빨리 안, 안 나온다고 뭐라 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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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 슈넬!
근데 지금 맛있는 냄새 난다.
이거 맛있어. 이거 제일 맛있는 거예요.
그래, 난, 아, 어, 어, 그래.
유명한 거예요. 이거 피엑스에서 파는 건데, 출시된 거예요, 이거.
나는 우리 때는 못 먹어본 맛이네.
그러니까 냉동식품. 아, 뽀글이는 깨야 됩니다, 나무를. 아, 잘못하면 망하겠는데 이거 잘못 뜯어가지고. 아, 여기다 물을 넣습니다. 많이 넣으면 안 돼요. 나무젓가락 주세요. 이거를 살짝 열어가지고, 아, 씨발. 이렇게 돌린 다음에,
무슨 말인지 알겠다.
아, 슈넬 좀 맛 좀 봅시다.
그래, 그래.
오, 이거 봐요.
오.
이게 진짜 우리 피엑스에서 진짜 잘 먹었던 슈넬 치킨입니다.
야, 아, 먹어봤었어?
드셔보십시오. 아, 이거 먹어봤었죠?
전에 현역이잖아. 뭘 먹어봤어야지. 아, 지금 먹고 있는 거지?
아, 그래, 맞아요. 자, 슈넬 치킨 한번 맛보겠습니다.
맛있습니다. 진짜 괜찮네요.
편의점에서 팔 법한 치킨 맛인데 음. 이 후추 냄새일지 뭐 하여튼 이렇게 음. 매콤한 것 같은 후추 음. 냄새 같은 게 아주 좋습니다.
음, 음.
짭짤해요.
어, 인스턴트로 이 정도의 마시면 괜찮습니다.
꼬양 새끼들이 자꾸 내 비빔밥 노리고 있어요, 저 새끼들. 봐봐요, 저거 좀 봐봐요, 저 새끼들. 뭐야? 야, 짬타 이거 하나 먹어라. 에이, 뭐 있잖아.
이거 먹어.
아니, 어디가? 야! 뽀글이 맛보겠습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빨리 거기서 먹어. 좀.
아까 줬잖아. 아, 이거? 내가 주면 먹어요. 자, 먹어. 먹는다.
찍어, 찍어. 뽀글이는 좀 제가 잘 안 끓여봐가지고 실패했네요, 좀. 물이 너무 많아요.
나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들이익긴 한데 그래도 맛있습니다. 야전에서 이 정도의 맛이면 훌륭합니다.
아, 근데 슈넬 맛다시도 진짜 맛있고 슈넬 진짜 맛있다. 군대에서 먹었기 때문에 막, 먹을 게 없어가지고 맛있었는 줄 알았거든? 근데 밖에서 먹어도 맛있네?
음, 음. 이건 진짜 맛있습니다.
나 화장실에 좀 갔다 올게 하면서 가요.
나?
응.
왜? 나 한 입만 더 먹고.
신고하러 가야지.
아, 맞아, 맞아. 나 화장실 좀 갈게요. 마, 많이 들고 계셔.
예.
응. 맛있게 먹고 계셔.
응.
통신보안, 거기 헌병대예요.
뭐 싼수에 경찰 왔나?
아이고, 맛있게 잘 드셨어?
예. 뭐, 저 지프차가 왜였지? 신고했어요?
응?
신고했어요, 헌병대?
응, 응.
아씨, 하지 말지. 자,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는 영창 브이로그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리바, 리바.
아!
흘러줘, 오줌, 오줌 흘러줘. 물, 나, 물 맞는 거.